사랑이 많으신 하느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 고통을 당하시기까지 끝까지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려요. 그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잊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사순절의 시간을 채워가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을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약속을 잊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해주세요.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기도하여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사순절 기간 동안 더 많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한 분으로 가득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며 사순절 시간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큰 사랑을 모르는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나누고 전할 수 있는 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용기 있게 하나님의 사랑 전하고 나누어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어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세상으로 회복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을 구원해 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살아갈 은혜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